안녕하세요. 아, 드디어 금요일입니다. 이번 한 주간 동안 수고하고 고생하고 애쓰신 우리 모든 빛의 성도님들에게 하나님의 따뜻한 위로와 충분한 쉼이 있는 금요일 그리고 주말이 되기를 바랍니다. 우리 함께 기도하고 오늘 말씀 공부 시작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에게 삶의 리듬과 사이클을 주셔서 일할 때 일하고 또 쉴 때 쉴 수 있게 하시니 감사를 드립니다. 바쁘고 정신없는 우리의 삶 가운데 쉼을 허락해 주시는 주님을 믿고 의지함으로 마음껏 쉴 수 있는 우리가 되게 하시고, 우리가 쉬는 중에도 일하시는 하나님을 의지하여서 모든 근심과 걱정 주님께 던져놓고 평안한 안식에 들어갈 수 있는 우리 모든 빛의 성도들 될 수 있게 도와주십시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오늘은 고린도전서 십삼 장 십삼 절의 말씀 함께 공부할 텐데요. 우리 한 절의 말씀 다 같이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그러므로 믿음, 소망, 사랑 이 세 가지는 항상 있을 것인데 그 가운데서 으뜸은 사랑입니다. 아멘. 아, 바울은 소위 사랑장이라는 별명이 붙은 고린도전서 십삼 장을 마무리하면서 믿음, 소망, 사랑, 이 기독교의 핵심 가치를 제시합니다. 그러면 하나씩 따져서 물어보도록 합시다. 믿음은 도대체 무엇입니까? 믿음은 우리 그리스도인들의 신앙의 여정이 시작되는 지점에 있는 것이에요. 믿음 없이 우리는 죽었다 깨어나도 그리스도인이 될 수 없고요. 이 믿음이 없이는 죽었다 깨어나도 신앙의 여정을 걸어갈 수 있는 힘이 생기지 않습니다. 믿음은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베풀어 주신 선물 중 하나로 하나님과의 관계가 시작되는 키이고 우리를 영원한 생명으로 이끄시는 길이기도 합니다. 그러면 소망은 무엇입니까? 소망은 우리 모든 그리스도인들의 신앙 여정을 끝까지 붙들어주는 힘입니다. 우리가 힘들고 어려워도 이 길을, 이 좁은 길을 걸어가, 걸어가겠다 거듭 결정하는 이유가 뭘까요? 우리가 힘겹고 무거워도 우리 어깨에 이 십자가 짊어지고 걸어가겠다 결단하는 이유가 무엇인가요? 우리에게는 소망이 있는데 어떤 소망입니까? 영원한 생명에 대한 소망이 있기 때문이에요. 이 소망이 없다면 우리의 신앙은 너무나 허약하고 빈약한 초가집과도 같다 말할 수 있을 겁니다. 그런데 제 아무리 믿음이라도, 제 아무리 소망이라도 사랑보다는 못하다는 겁니다. 이 믿음과 소망의 모든 것을 덮고 있는 것이 무엇이냐? 바로 이것이 사랑이라는 거예요. 신앙의 시작의 지점에도, 신앙을 함께하는 지점에도, 신앙의 이 세상이 끝이 나는 그 지점에도, 그리고 영원한 생명에 들어가는 그 시점에도 여전히 함께 있는 것은 바로 사랑이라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 수요일 날 배운 말씀 기억나십니까? 사랑은 어떻게 되지 않는다고 했습니까? 팔 절에 보면 사랑은 없어지지 않는다는 거예요. 사랑은 없어지지 않습니다. 그러면 믿음은요? 믿음은 없어집니다. 소망은요? 소망도 없어집니다. 언제 믿음과 소망이 없어질까요? 어제 우리가 말씀 배웠듯이 십 절에 온전한 것이 올 때에 곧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께서 다시 오셔서 우리를 영원한 하나님의 나라로 인도하실 그날에 믿음과 소망 역시 사라지고 만다는 거예요. 왜 그럴까요? 그것은 믿음과 소망이라는 가치가 소유하고 있는 본질 때문에 그래요. 믿음이 무엇인가요? 히브리서 십일 장 일 절은 믿음을 이렇게 정의합니다. 히브리서 십일 장 일 절 말씀입니다. 믿음은 바라는 것들의 확신이요 보이지 않는 것들의 증거입니다. 어떤 것들의 확신이라고요? 바라는 것들. 어떤 것들의 증거라고요? 보이지 않는 것들. 우리에게 예수님은 바라는 분입니다. 우리에게 하나님은 보이지 않는 분이에요. 그러나 우리는 이천 년 전 골고다 언덕 위에 너무나 명확하게 섰던 십자가의 사건과 성령의 활동으로 삼위일체의 하나님을 확신하고 증거합니다. 다른 말로 우리는 하나님을 어떻게 합니까? 믿습니다. 하지만 우리가 하나님을 얼굴과 얼굴을 맞대고 만나게 될 그날, 우리는 더 이상 하나님을 바라지 않을 거예요. 우리는 더 이상 하나님을 보지 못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을 온전히 소유하게 되고 하나님을 분명하게 보게 될 거예요. 그날 우리에게는 더 이상 하나님을 향한 믿음이 필요 없어진다는 거예요. 눈앞에 있는 것을, 내 손을 잡고 있는 것을 내가 믿는다 말하는 것, 이것은 이치에 맞지 않기 때문입니다. 소망도 마찬가지예요. 베드로전서 일 장 삼 절에서 사 절은 소망을 이렇게 설명하고 있는데요. 하나님께서는 그 크신 자비로 우리를 새로 태어나게 하셨습니다. 그리하여 그는 죽은 사람들 가운데서 예수 그리스도가 부활하심으로 말미암아 우리로 하여금 산 소망을 갖게 해주셨으며 썩지 않고 더러워지지 않고 낡아 없어지지 않는 유산을 물려받게 하셨습니다. 이 유산은 여러분을 위하여 하늘에 간직되어 있습니다. 아멘. 우리의 소망은 무엇인가요? 예수 그리스도가 부활하신 것과 같이 우리도 부활에 동참하게 되는 것이에요. 우리를 위해 하나님께서 준비하신 영원히 낡아 없어지지 않는 이 유산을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와 함께 물려받게 되는 것이에요. 주님 오시는 그날이 곧 우리의 부활의 날이라는 것이고요. 주님 오시는 그날이 바로 영원한 유산을 물려받게 되는 날이라는 겁니다. 그렇다면 이제 더 이상 우리는 부활을, 영원한 유산을 소망하지 않을 거예요. 왜요? 주님 오시는 그날 우리는 이것을 이미 받게 되니까요. 이미 그것을 누리게 되니까요. 그러므로 주님 오시는 그날 우리의 소망도 더 이상 존재하지 않게 될 거라는 겁니다. 왜요? 이미 받았으니까요. 이미 그것을 누리고 있으니까요.
하지만 마지막까지 남아있는 것은 무엇인가요? 그것은 바로 사랑이에요. 믿음과 소망도 다 사라지고 없어지는 그날 여전히 남아있는 것, 그것은 우리를 구원하신 하나님 아버지와 사랑을 나누는 것이에요. 구원받은 하나님의 자녀된 나의 형제 자매와 사랑을 나누는 것이에요. 그 사랑만큼은 영원히 사라지지 않고 영원히 남아 서로가 영원토록 더 풍성하고 더 깊이 더 오묘하고 더 진실되게 서로를 사랑하게 될 것이기 때문이에요. 그러므로 사랑하는 빛의 성도 여러분, 십삼 장을 마무리하면서 은사의 유무, 나에게 이 은사가 있느냐 저 은사가 있느냐, 거기에 너무 목숨 걸지 마세요. 만약 성령께서 내게 은사를 주셨다면 그것을 사용하시되 절대 교만해지지 마십시오. 그 은사를 나의 형제와 자매를 사랑하는 일에 사용하셔서 그 은사를 통해 하나님 한 분이 드러나게 하셔야 됩니다. 은사가 내 신앙의 성숙을 나타내는 표징이 아니라는 것을 언제나 명심하셔야 돼요. 나에게 은사가 있냐 없냐, 이것이 내 신앙 성숙의 표징이 될 수 없다는 겁니다. 하지만 사랑의 열매, 나에게 사랑이 있느냐, 내 삶을 통해 사랑이 보여지느냐, 이 사랑의 열매에는 욕심을 내셔야 됩니다. 주님, 내게 은사를 주십시오. 굳이 목, 목을 걸 필요는 없겠지만 주님, 내게 사랑의 열매가 맺히게 하여 주십시오. 이 기도는 우리 모든 신자들의 마음 가운데 머물러 있어야 됩니다. 왜 그런가요? 다시 한번 말씀드립니다. 이 믿음이 아무리 대단해도 없어집니다. 이 소망이 아무리 귀중해도 다 없어집니다. 마지막까지 남아있는 게 뭐라고요? 사랑밖에 없다는 거예요. 결국 우리가 하나님 앞에 가져갈 수 있는 유일한 우리의 열매, 그것은 내가 얼마나 사랑했느냐, 그것밖에는 아무것도 남지 않기 때문이에요. 그러므로 오늘의 결론과 적용입니다. 오늘의 말씀 코치님들은 이렇게 그대로 나누어 주셔도 좋을 텐데요. 끝까지 남아있을 사랑, 나도 끝까지 사랑하는 사람으로 남게 하소서. 주님의 사랑을 담게 하소서. 우리 오늘은 다 함께 이렇게 기도하면서 빛함성을 마무리해 봤으면 좋겠습니다. 다시 한번 이 기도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끝까지 남아있을 사랑, 나도 끝까지 사랑하는 사람으로 남게 하소서. 주님의 사랑을 담게 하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